그리고 드비님 저 안으로 기어 들어가지 마세요, 드비님. <laughs> 어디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5, 4, 3, 2, 1.
거강 찍어 좀 거강. 군중제어 다 들어가는데.
우르솔 이런 거, 우르솔은 없나? 바닥 확인하시고. 옵니다. 2, 1, 바닥 대상자 확인.
바닥 조심하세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이 세 명은 제발 왼쪽으로 좀 가지마.
밀리 하나 있어. 응감이야, 응감이.
제발. 한 점에서 잘 이쁘게. 그쪽에 한 번 더 깔고 와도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깔고 와도 될 것 같아요. 상계 잘 하시고 이대로 상계예요. 한 번에 넘어오면 되니까. 네.
이거 정배랑 오니까 좀 넓게 서는 타이밍이에요.
아, 넓게 서야 돼. 넓게. 정배 바로 스턴 준비하시고. 일단 바닥부터 4초 남았고. 2, 1, 바닥 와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4,
정품 확인.
하나, 나 하나, 둘, 셋.
2, 1.
오케이, 잘 걸렸고. 스턴 준비.
정배.
스턴. 스턴.
님 딜 좀 해주세요, 저거.
정배 쳐줘.
딜 좀 더 해줘, 딜 좀. 지금 딜 됐고. 딜 해줘, 딜.
제가 먼저 할까요?
붙으면 안 돼.
당신이 대상입니다.
뭐 차단할 게 없는데.
두드레 길.
2번 차단,
오케이, 됐어.
아, 제가?
딱 네모 빗기둥 하나 찍어줄 테니까 여기 빼고 여기만 내가 봤을 때
뒤에 후드랩 패면 군중제어
1번 차단,
두 개 겹쳐도 안 죽을 거니까 너무 부담은 갖지 마.
치세요, 계속.
네모만 딱 안 맞게. 네모에 다 서고. 이래.
정말 멀리 보내 제발.
그리고 힐러들은 3중 이상 올라가는 사람 네모만 비어.
2번 차단,
네모만 안 맞게. 두 개는 맞아도 돼. 두 개는. 세 개만 안 맞게.
자기한테 디버프 걸리면 군중제어 빡세게 넣으시고.
세 개만 안 맞게 하면 돼.
1번 당신이 대상입니다.
차단. 오케이, 됐어요. 잘했어.
제가 먼저
약 오른쪽에 살짝 붙어봐요. 오른쪽에 살짝 붙어봐.
4, 3,
아, 자리 더러운데.
레이저 와요, 레이저.
2, 1.
어차피 이건 정배랑 안 겹치니까 좀 약간 뭉쳐도 되거든요. 오른쪽으로 붙어. 대상자 와요. 바닥.
바닥 조심하세요.
레이저 보시고.
자, 하나, 둘, 셋. 오른쪽으로 좀 붙으라니까. 진짜 말 진짜.
좀 넘어가세요. 괜찮아요. 넓게 쓰세요.
살짝 왼쪽으로 와요. 이제 이번에는 정배랑 겹치기 때문에 좀 넓게 쓰셔야 돼요.
이렇게. 정배 옵니다.
넓게 서 넓게.
상계, 상계.
넓게 넓게.
바로 원거리 스턴 덜덜이 이런 거 준비하시고.
축전 이런 거 다 던져요. 보니까 바로 움직이진 않아.
밀리 스턴은
상계하는 게 중요해. 상계하는 게. 상계하라고요. 여기 앞에 밀리 있는 쪽.
눈알도 옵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뒤에 오는 거 스턴 주시고.
바닥 오고, 바닥 오는 거 먼저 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정배 보면서 상계부터 해.
4, 3, 2, 1. 당신이 대상입니다.
상계부터.
스턴 줘요, 뒤에.
1 스턴.
무리해서 치다가 죽지 말고. 행일.
됐고, 콘노 힐, 콘노 딜. 좀 멀다.
아니, 밀리들 딜하지 말라니까. 이거 원딜이 딜 좀 해줘, 제발.
날려. 됐어.
크게 좀 딜해줘요.
베니코 멀어요. 베니코 신도 되면 신도.
크게 조심, 조심.
됐고요.
바닥 조심하세요.
정화로 돌아와 죽을 것 같으면. 해제해주고. 뒤에 열렸거든요? 여기도 비키노 박을게요.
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
역삼 빼고 두 개는 맞아도
탁탁탁.
잘랐어요, 저.
된다 그랬어. 두 개는 맞아도 돼. 두 개는 맞아도 되니까 역삼에만 안 맞게. 이거 바닥 누가 이렇게 깔았냐. 밖에 깔고 들어와야 될 거 아닙니까?
2번 차단.
제가?
짤면 짤. 요거 다음부터 좀 넓게 쓰면 되니까.
나가요. 까만 바닥, 신문바닥을 여기다 깔아놔가지고.
1번 차단.
근데 우리 거 이거 때려놓은 거 피 안 찬 거죠, 이거?
넷, 셋, 둘,
찼어요. <clears throat> 아까도 이걸 10% 깠는데.
차고 다시 친 거예요, 그지?
저희는 입구 쪽으로 갈까요?
약간 여기 좁은 데 있죠?
네, 그렇죠.
네모머리 지금 봐봐요. 이쪽으로 살짝 와요.
제가 먼저.
두 개 맞아도 되니까 최대한 그 썼던 자리 쓰게 이쪽에 한번 깔아요.
머리 완전 돌려놨으니까 넓게 써요.
네모머리 쪽에 한번 깔아요. 바닥. 바닥 한번 오는 거 2번 거 깔고 그 다음 거 좀 넓게 쓰죠. 바닥 와요 이제.
바닥 조심하세요.
턴 한참 남았으니까 지금 미리미리 점프 돌려요.
하나 둘 셋 돌렸고 써. 나머지 다 왼쪽으로 넘어와요. 다 넘어와. 넘어와서 3개 넓게 서. 넓게.
생일
넓게 서요. 넓게.
네.
나갑니다.
이번에 정배랑 겹치는 타이밍이죠.
라이브 제가 콜하면 희손 좀 줘요. 아껴놨다가.
정배 준비, 레이저 준비,
넓게 서. 넓게 넓게. 아, 바닥 더럽게 깔아도 되니까 넓게 서.
정배 스턴 바로 주고 원딜이 빡딜,
넷, 셋, 둘, 하나.
같은데 세 개 났거든?
바닥 조심하세요.
상계 안 돼가.
밀리 스턴 다 줘야 돼.
딜에 상계를 왜?
아니야, 빨리 풀어주면 돼, 딜에서.
딜 더 해봐, 해봐, 할 수 있어. 딜 해봐, 더 해봐.
이감 좀 걸어. 이감.
인계했고요.
스턴 좀 넣어봐.
네.
이렇게 됐고. 뭐야, 오숙 줘요.
쪼레 스턴 다 주면 돼요, 이제. 아니야.
막졸에 쓰자, 막졸에. 탱인.
생성 먹었고.
이거 쫄을 계속 쳐줘야 돼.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잘 깔고.
레이저 봐요, 레이저. 레이저 깔고 들어가도 돼. 괜찮아.
레이저는 진짜 깔고 들어, 진짜.
1번 차단.
응삼 해제, 응삼 해제.
뭐지?
역으로 살짝 가줘야지, 암사.
이거나 때릴까요?
네, 그러시죠.
블러 쓰죠.
맞자. 지옥만 펼쳐질 것 같은데.
물론 이거 다음 거 아니야?
2번 차단.
이거 아니야?
이 다음.
마지막 아니야?
아, 이거 잡고 나서 일기가 한 번 더 부활을 돼.
넷, 셋, 둘,
그러니까 그거는 잡으면 끝나는 거잖아. 아닌가? 그때
그때
하나.
쓰자는 거야.
패턴이 많아서 줄이자는 거 아니야?
1번 차단.
나는 그냥 여기다 쓰자는 거야.
아무데나 해, 아무데나 해, 아무데나 해. <laughs> 씨.
처음에 거 똑같이 바닥 좀 더러운 데 서 계세요. 처음에 거는 정배랑 같이 안 오니까 바닥 더러운 데 좀 서요.
5천만.
지휘 하나 줘봐요. 바닥 더러운 데 서요.
생 레이저 한번 오고.
아, 바닥 더러운 데 서라고 제발. 2초 남았어.
자, 레이저 와. 잘 봐요.
바닥 조심하세요.
오케이, 3명 걸렸고, 3명은 잘 돌고.
당신이 대상입니다.
지금 매생기 하나 필요한데? 희손 줘요, 희손.
저 괜찮아요, 괜찮아요.
넓게 서요, 넓게. 넓게 서. 정배랑 겹쳐요. 넓게 서요.
버려.
느주로스 장신구 존나 쌤. <laughs>
해제, 태지 해제. 딜 더하고 상계, 넓게 상계해, 넓게.
정배야요, 정배. 레이저 꽂히고 정배야.
상계 해야 되고.
당신이 대상입니다.
다음에 탱커 힐 잘 봐요. 두 번째 거 아파. 상계, 상계, 상계.
넷, 셋, 둘,
지휘랑 정보 확인할게요.
저 고억 주세요.
하나.
아!
바닥 조심하세요.
정배, 정배 풀어.
나부터 드려, 나부터 드려, 나부터 드려, 제발.
전승지기 딜해. 빨리, 빨리. 원딜들 타겟 잡아봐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 잡아봐, 잡아봐.
아, 씨.
정배 풀면 돼, 풀면 돼.
저 3중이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아, 예, 2중.
11%거든. 할 수 있어.
인계했어요.
이거 약간 앞쪽으로 모여봐. 해제 좀 해주고. 해제 좀 해주고.
탱 쪽에 가면 죽어요.
아, 탱머리 쪽
전승지기가 쪽에 가면 죽어요.
이쪽으로 오지 말라고, 이쪽으로.
말고, 꼬리 쪽으로, 꼬리 쪽으로 와, 꼬리 쪽으로. Good.
아, 이거 죽강맨 스노우볼임, 이거.
아이, 아재가 나불었잖아.
어허.
개꿀이잖아.
부활 좀 해주시고.